시편 118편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자, 존귀한 자, 존귀한 일을 계획하다 세 번째 시간, 경쟁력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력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오늘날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혹은 기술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니면 물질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경쟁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제 기사를 보니까요, 중국이 지금 바짝 지금 이제 세계 경제 한 복판에 이제 중심을 잡으려고 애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인구가 지금 14억이 넘어가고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인구는 잘 모릅니다. 그들 나라들조차도요, 스스로가 한 대략 14억이 넘을 거다라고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선진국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기사를 보니까 중국에서 자동차 하나를 개발을 했는데요. 전기 자동차이고 이 바다의 수륙 양륙, 육지뿐만 아니라 바다에서도 할 수 있는 SUV 차량을 개발을 세계 최초로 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어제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 나라가 경쟁력 있고 사람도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이미 애플 창립자였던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고인이 되었지만, 암 투병하다가 돌아가셨지만, 여러분 그분도 그때 그 무렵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세계는 물질의 한계를 있다라는 거예요. 물질의 한계. 그래서 여러분 부자들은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물질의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디에서 이제 돌파구를 찾으라느냐? 영적인 곳에 돌파구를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가 뭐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테슬라 사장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분이 가지고 있는 돈이 뭐 몇백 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평생을 써도 다 쓰고 죽지 못하는 거예요. 예, 평생을 써도 쓰지 못할 돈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분들의 고민이 여러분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뭘 인정을 하고 있느냐? 물질에 대한 한계를 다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어디에다가 지금 돌파구를 찾으려고 애쓰느냐? 종교의 돌파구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학자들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제부터는 제3의 경쟁력이 있어야 된다. 그 제3의 경쟁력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공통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영적인 경쟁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경쟁력. 이제는 기술의 경쟁력, 이거는 이제 지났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경쟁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니까 영적인 잠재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개발을 통해서 사람들은 경쟁력을 지닐 수 있게 된다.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 영적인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왜 이 말이 맞느냐? 이 성경은요 벌써 3000년 전, 4000년 전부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 군사력을 가지고 이겼습니까? 그의 실력을 가지고 이겼습니까? 아니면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이겼습니까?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체력을 가지고 이겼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렸을 때 군사력, 체력, 지력, 여러분 이런 것 가지고 이긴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는 무엇을 가지고 이겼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런 영적인 경쟁력, 영적인 잠재력이 누구에게 있었느냐? 다윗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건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영적인 경쟁력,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경쟁력을 지닌 사람들의 누구를 목표로 삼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목표로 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여러분, 영적인 경쟁력을 지니는 사람들의 목표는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유대인들은 우리나라, 여러분, 이 수도권만도 못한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데 세계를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를 지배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영적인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이 영적인 경쟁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쉐마라고 그러지 않을까? 쉐마. 여러분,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품고 지금도 세계를 압도하고 세계를 다스리는 것 아닙니까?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 쉐마의 말씀, 이 말씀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예요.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경쟁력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분들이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노벨상들을 이분들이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자가 나올 만한 상황과 환경들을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세계의 물질들을, 경제계를 이분들이 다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상황과 환경은 그럴 분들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런 능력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자녀들에게 밤낮으로 이것을 가르쳐라. 밤낮으로 이걸 가르쳐라. 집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낮이든 밤이든 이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이 쉐마의 말씀, 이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교훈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말씀을 가슴에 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과학자로서의 지혜를 주시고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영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승리의 깃발을 휘날릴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118편을 읽었습니다마는 시편 118편은 다윗이 쓴 시다라고 대부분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118편은 다윗이 곤경에 처했을 때 쓴 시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고통 중에 있었다. 또 7절 말씀에 보니까 그를 미워하는 자들이 많았다. 고통 중에 있고 미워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사랑받기를 원하는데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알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10절 말씀에 보니까 문나라가 나를 애워쌌다라는 거예요. 문나라가 뭐 블레셋, 모압, 수리와 암몬 이런 나라를 연합하여서 다윗과 싸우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지금 혼자인 거예요. 혼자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연합국가와 더불어서 싸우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혼자 싸우려고 하니 얼마나 힘드니까. 그러니까 주변을 봐도 내 편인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애워쌌으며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벌떼처럼 지금 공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방을 봐도 내 편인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런 지금 다윗은 고통 중에 있고 위급한 상황 가운데 있고 지금 절망 가운데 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곤경스러운 그 상황 가운데, 그 절망의 상황 가운데 다윗이 희망을 본 게 있어요. 희망을. 한 줄기 희망을 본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 여러분 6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그 위급하고 그 곤경, 그 절망의 순간 가운데 한 줄기 희망을 보았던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는 내 편이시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그 희망의 한 줄기를 그 다윗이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것. 나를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고 내 편 되어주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오직 하나님께서만 내 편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신다. 여러분, 신약과 구약이 우리를 통해서 약속해주고 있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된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이, 신약과 구약이 우리를 통해서 약속하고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예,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가 뭐냐면 너는 나의 백성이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는 거예요. 너희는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자녀다, 백성들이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그러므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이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약속인 거예요. 약속. 자, 이 세 가지의 공통점, 이 뭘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이 내 편인 사람. 그 영적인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이 내 편인 사람. 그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 편인 자가 왜 세상에서 경쟁력이 있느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두려움이 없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면 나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오늘 6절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6절에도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면 그 사람은 두려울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면 뭐가 되느냐? 인생의 문제를 푸는 열쇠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밤에 캄캄한 거리를 아기 혼자 걸어가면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아빠나 엄마의 손을 잡고 걸어가면 그 아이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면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어가는 열쇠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영적인 경쟁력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는 그 사람은 두려워 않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를 푸는 열쇠를 하나님이 쥐고 계시니까. 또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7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서 내 편 되어 주시니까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직접적으로 도와주시기도 하시지만 돕는 자들을 통해서 도와주시더라라는 거예요. 돕는 자들을 동원을 해서 도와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에 의해서 도망자 신세를 당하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사울이 계략을 꾸밉니다. 그래서 자기 딸을 이 다윗에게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부부가 됩니다. 그 이유가 있었어요. 다윗을 죽이려고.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 100명을 죽이면 혼인시켜 주겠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 100명을 죽이면 내가 내 딸을 너에게 주겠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그런데 다윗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사울이 다윗을 단창으로 죽이려고 했었을 때 누가 도와주느냐? 사울의 딸이 다윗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울의 딸 때문에 다윗이 도피를 하게 됩니다. 예. 그 딸이, 사울의 딸이 하나님 편에 서 있었던 거예요. 그 하나님 편에 서 있었던 그 딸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을 도피시켰고, 예, 도망칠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서 돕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경쟁자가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시는 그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여러분 오늘 7절에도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러분, 다윗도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던 순간들이 몇 차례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부하들이 왜 사울왕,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들을 당신이 맞이했는데 왜 죽이지 않습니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그냥 놔둬라. 하나님께서 그를 처리하실 것이다. 결국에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사울이 지고 거기서 자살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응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수를 갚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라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게 한다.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로 도망치느냐, 어디로 피난하느냐? 하나님께로 도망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난처로 삼는 것입니다. 자, 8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9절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러분, 8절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이거 일반적인 사람들, 또 9절에 있는 말씀 고관들, 누굽니까? 힘 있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과 힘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피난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우리가 어려울 때에 피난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돈이 있으니까, 재산이 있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가면 내가 그 부모를 돌봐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한때는 내가 부모를 의지했지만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가면 결국에는 내가 그 부모를 돌봐야 될 때가 있고 모셔야 될 때가 있고 보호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이 우리의 도피처입니까? 물질이 우리의 도피처입니까? 아닙니다. 저도에도 말씀을 드렸던 애플의 스티브 잡스도 세계 최고의 갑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질병, 암 투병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가 가지고 있는 돈이 그를 살리지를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병마 앞에 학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가 석사학위가 있다, 박사학위가 있다. 여러분, 질병 앞에, 그것도 내가 어떻게 손 쓸 수 없는 질병 앞에 그 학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죠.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위기를 당할 때 여러분, 사람에게 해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해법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똑같은 말씀인데 문제를 끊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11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12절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끊으리로다, 끊으리로다. 세 번씩 그렇게 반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를 끊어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문제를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문제를 끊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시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끊어주시는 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로 달려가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를 당할 때, 어렵고 힘들고 환난을 당할 때에 사람에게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문제를 끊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해 가실 때에 여러분 무궁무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인간이 알 수 없는 무궁무진한 방법을 가지고 다양하게 하나님 풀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끊을 건 하나님이 끊어가시는 거예요. 질병도 끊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의 어려움도 끊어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환난도 끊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다 문제를 끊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여러분 우리가 그걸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경쟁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내 편 되어주시는 분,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는 그 사람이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